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에스 뉴스입니다. 한국교회 정화와 국가를 위한 여수지역 기도성회가 지난 이십일일 여수 은현교회에서 열렸습니다. 한국교회 정화운동본부가 주최한 기도성회는 여수지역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참석한 가운데 무너져가는 한국교회의 회복을 위한 기도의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예배에서 말씀을 선포한 공동대표회장 김동현 목사는 보는 눈과 입의 말, 마음의 생각이 달라져야 한다며 내가 먼저 바로 깨어나 교회를 일으키고 청지기의 사명을 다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본부장 강동인 목사의 인도로 청지기 정신의 신앙생활화, 사랑으로 섬기고 충성된 교회, 십자가 지는 교회, 그리고 민족 복음화와 국가를 위한 합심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교회 정화운동본부는 지난해 대표회장 목민교회 김동현 목사, 본부장 지구촌 순복음교회 강동인 목사를 중심으로 해 출범했습니다. 본부는 지금의 한국교회가 변질됐다며 한국교회 정화를 위한 호소문을 발표해 지도자들이 겸손과 절제의 삶의 본이 될 것과 성경 말씀을 원칙으로 살아가는 한국교회가 되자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여수지역 기도성회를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한국교회 정화운동을 확산시켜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